오늘 본문 말씀은 사사기에 있었던 여러 일들을 풀어서 그 핵심이 무엇인지에 대해 사사기 기자가 적어놓은 부분입니다. 여호수아서 말미 끝나는 부분과 연결되어 있다고 보아도 좋을 것 같은데, 여호수아서 맨 마지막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두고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약속하도록, 그들에게 선택하도록 그렇게 종용합니다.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아니면 우상신을, 이방 땅에 있는 그들의 신을 섬길 것인지 선택하라. 본인의 가정은 하나님을 섬기겠다. 이렇게 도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가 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겠다 결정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하나님께서 하실 여러 일들에 대해 고백하고 난 다음에 흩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맹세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져서 각자 자기에게 분할받은 땅으로 돌아가게 되었는데, 이런 상황 이후에 일어나게 된 일을 아주 간단하면서도 핵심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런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누군가가 다 결정해 준다면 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여러분들 혹시 한두 번 안 해보셨습니까? 예, 결정을 하게 되고 어려운 일이 있고 상황에 있으면 누가 좀 결정을 다 해주면 난 그거 따라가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저는 가끔 해보는데, 그런 생각이 문득 들다가도 아이고, 이거 뭐 책임이 없으면 열매도 없고 결과도 다르겠죠. 주로 이런 일들 앞에 마주하게 될 때 지나고 나면 그게 열매가 되고 우리가 경험치가 쌓인다고나 할까요? 우리가 성숙하게 되는 일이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그런 게 없으면, 자극이 없으면, 어려움이 없으면 이건 우리에게 뭐 기억날 만한 일이나 열매라고 할 만한 일도 없겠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나누실 때, 나누어 주실 때 가만 생각해 보면 이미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은 거의 이루어진 거나 다름없다고 싶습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늘어나게 됐고 많이 늘어나게 된 상태, 자손들이 번성하게 될 것이다라는 약속과 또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이제 이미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땅을 통해서 분배받게 되는 일로 인하여서 이런 상황이 하나님께서 하신 여러 일들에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을 이루신 것이다, 약속이 성취된 것이다 라고 보아도 틀리지 않을 것만큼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로 실현되어 가고 있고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끝이냐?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각 지파들이, 각 가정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허락하신, 이미 허락하신 이 땅이 자신의 것이 되느냐, 그렇지 않고 이것으로 인해서 어려움과 질질 끌려다니는 삶을 살게 되느냐, 이제 우리가 하기에 따라서 구체적인 열매를 보게 되는 점을 주목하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설명되어 있는 내용을 저는 믿음의 1세대라고 그렇게 한번 불러보았는데, 믿음의 1세대가 뭐냐면 본인이 직접 경험하고 본인이 직접 하나님께서 하신 여러 일들에 대한 체험과 고백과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아는 지식, 머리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정말 경험해서 아는 믿음이 있는 세대를 믿음의 1세대. 그렇지 않고 들어서 아, 그런 세대가 있었더라, 그런 사람들, 그런 때가 있었더라 라고 기억하는 사람을 믿음의 새로운 다음 세대, 이렇게 한번 나눠보고 우리가 믿음의 1세대가 돼야겠다라고 적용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같이 붙잡고 살펴보고 싶은 것은 믿음의 1세대가 있을 때 있었던 일들인데, 믿음의 1세대가 있었을 때에는 하나님을 잘 믿고 따랐다라는 점에 주목하고 싶어요. 6절 7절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가 모인 백성을 흩어 보낸 뒤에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가 유산으로 받은 땅으로 가서 그 땅을 차지하였다. 온 백성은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을 잘 섬겼다. 그들은 여호수아가 죽은 뒤에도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큰 일을 모두 눈으로 직접 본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주님을 잘 섬겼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때, 그리고 여호수아가 살아있었던 때에 같이 경험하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주셨는지를 보았던 지도자, 장로들이 있을 때는 하나님을 잘 섬겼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순종했습니다. 또 그가 죽은 후에도 하나님께서 하셨던 일, 그 일을 경험했던 광야에서 있었던 일을, 혹은 요단강을 건너와서 그들이 직접 대면했던 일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치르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루셨던 일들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살아있을 때에는 아니야, 하나님은 이런 분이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끌어 가셔, 이런 일들이 사람들에게 어떤 결정의 중심이 돼서 맞아요, 그렇게 따라야죠, 맞아, 그렇게 해야죠, 이렇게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게 되었더라는 점을 우리가 주목하고 싶어요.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살아있을 때 여전히 살아있는데도 하나님에 대해서 누군가가 전하는 사람, 누군가가 기준이 되는 사람이 없다면 그게 더 이상할 만큼 그들이 자기 앞에 있는 여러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셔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증인이 되었던 것이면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들어서 아는 사람들과 경험으로 아는 사람들은 차이가 많이 있는 거예요. 들어서 아는 사람들과 경험으로 아는 사람들은 정말 차이가 많은 것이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의 기쁨을 날마다 경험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아, 하나님 이렇다고 제가 더 전에 들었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여러 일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떠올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신 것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어느 목사님이 우스개처럼 여러 성도들이 하나님, 그러니까 주님 나라 하늘나라에 가서 예수님을 만나고 첫 번째로 어떻게 인사하게 될 것 같냐, 이 말에 유머처럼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이제 직접 대면해서 이렇게 만나시면 처음으로 뭐라고 인사하실 것 같습니까? 그분이 이야기하시기는 아유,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다고. 아유, 말씀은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직접은 처음 만나뵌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우스개처럼 유머처럼 그렇게 인사하진 않겠는가, 이런 말씀을 이렇게 하시는데 내심 공감되는 영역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함께 하시는 것에 대해서 아, 주님은 이렇게 말씀으로, 이렇게 인도하심으로, 이렇게 깨닫게 하심으로, 사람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함께 하셔. 그런데 정작 우리가 그대로 해보지 않고 살아보지 않아서 어떻게 어떻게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의외로 많이 있죠. 제자훈련 해보면 제자훈련 하면서 제일 많이 집중하고 제일 많이 설명하는 부분도 딱 그 영역입니다. 내용을 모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알고 있고, 그래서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 알고 있고, 그런데 그게 어떻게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어떻게 느껴지느냐에 대해서 잘 구분이 안 되시는 때가 여럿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설명해 드려요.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거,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거, 어떤 의미이고 어떻게 찾아오게 되는지. 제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께서 하실 여러 일들에 대해서 삶이 많이 변하게 된 때는 저희 아버지께서 병원에 입원하셔서 어려운 여러 상황들을 겪으실 때였습니다. 물론 그 전에도 수련회에 참석해서 은혜도 받고 방언도 체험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 상황과 결정들에 순종해왔던 경험들이 떠오르긴 하지만, 그런데 그렇게 부모님께서 제게 약속하시고 말씀하셨던 여러 상황들이 아니라 저의 바닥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영역에서부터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되고 붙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던 가장 커다랗고 가장 큰 영향력을 주었던 사건은 아버지께서 뇌출혈로 쓰러지시고 병원에 중환자실 오랫동안 계시면서 기도하게 되었을 때, 제 온전한 제 믿음이 오롯이 다 드러나게 되었을 때, 제가 뭘 두려워하는지, 뭐가 제 삶이 힘든지가 다 드러나게 되었을 때, 그런데 그 시기는 참 힘들고 어렵고 두려운 시기였지만 지나놓고 보면 제 삶에서 만만치 않은 삶의 역경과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제가 돌아가서 하나님을 구하고 찾을 때 그때가 어느 순간인가를 다시 살펴보면 하나님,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안개처럼 보이고 어둠처럼 보일 때 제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제게 의미를 주시고 저를 불러주셨던 그 장소, 그 시기, 그 기도가 떠오르게 되는 것이고 늘 언제나 그곳이 중환자실, 병원, 아버지 앞 이때가 대부분입니다. 믿음의 1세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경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알게 해주신 확신, 이것을 붙잡고 의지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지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지하게 하신 것을 붙잡고 나아가고 싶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에게 하나님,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의지하고 따라가게 될 때 하나님 지금은, 오늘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 제게 자연스럽게 이끌어져 왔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이셔 라고 경험할 만한 일들은 대부분 우리가 어떤 선택과 우리가 결심과 결정을 해서 마주하기보다는 삶의 어려움과 낙담으로 여겨지는 여러 일들을 마주하게 됐을 때, 힘들다고 피하고 싶었는데 그런 일을 마주하게 될 때 경험하게 된 일이 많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일 때에도 우리에게 어떻게 이런 일들을 돌파하게 하시나, 그게 믿음의 1세대가 있을 때에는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것이 여전히 우리에게 동일한 능력이 되고 오늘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이것이 전쟁 같은 우리 삶의 평화로 임할 수 있는 길이라고 싶어요. 그것에 이런 고백과 기도를 하고 싶어요. 우리가 항상 믿음의 1세대가 되게 해주십시오. 어느 순간에 뒤로 가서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 다른 사람들의 믿음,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그렇구나 이렇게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이 일을 제가 순종함으로, 제가 이 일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에 함께 함으로 하나님 하시는 것들을 보게 하시고 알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겠다고 싶어요. 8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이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종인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110살에 죽었다. 그리하여 그들은 그가 유산으로 받은 땅의 경계선 안 에브라임 산간 지방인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그를 묻었다. 그리고 그 세대 사람들도 모두 죽어 조상들에게로 돌아갔다. 그들이 죽은 뒤에 새로운 세대가 일어났는데 그들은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돌보신 일도 알지 못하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들 죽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새로운 세대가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 세대를 다음 세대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새로운 세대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그리고 개역 개정 성경에 보면 새로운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 분명히 우리가 표현하기에 마음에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장로들, 여호수아, 그들에게 있어서 그 땅에 살고 그 여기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의 정체는 앞서 가나안 땅으로 함께 들어왔던 사람들의 자녀, 손자들이 될 것임에 틀림없는데, 그럼 다음 세대 아닙니까?
그리고 믿음으로 겪었던 여호수아 장로들, 그들이 집에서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 아마 전하고 이야기하고 나누었겠죠. 또 곳곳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신 일대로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하게 하신 놀라운 승리를 기념하여서 그곳에서 언약을 맺고 지었던 세워두었던 그런 돌탑 기념물들도 있고 그랬습니다. 저게 무슨 뜻이냐고 물어보면 너희들이 요단강 건너온 거야, 그렇게 알려주기도 하고, 저거 무슨 뜻입니까? 요단 동쪽편에 있던 사람들이 너희들이 우리가 이스라엘 자손인 것을 잊을까봐 이곳에 제단을 쌓고 했던 거야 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이거 뭐예요? 사람들이 물었을 때 여호수아가 마지막에 이야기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이곳에서 약속했어. 그 이야기를 이 돌이 들었어. 이런 곳이 있었단 말입니다. 근데 그걸 그 자리에서 함께 보고 하나님께서 하셨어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죽고 나니까 사람들이 그다음부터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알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정보, 지식으로 아, 과거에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일을 하셨어 라는 것을 몰랐다라고 보기보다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들어서는 알 수 있지만 그런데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실 여러 일들을 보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집요하고 정확하게 집어야 될 게 있어요. 질문을 통해서 무엇입니까? 그들이 여전히 전쟁이 다 끝나고 났을 때, 큰 전쟁들이 끌려났을 때 하나님을 평안함 가운데서 만났고 그들의 땅은 자기들의 전쟁에서 그렇게 차지한 땅이 아니라 물려받은 땅이었어요. 물려받은 땅. 이미 안정적으로 살고 있고 이미 안정적인 삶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난 후에 이들 가운데 있었던 일들, 그러니까 평화와 은혜와 축복처럼 여겨지는 곳 가운데 살았는데 정작 그 사람들은 그곳에서 살면서 안타깝게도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이루셨고 하셨는지에 대하여 영 모르는 삶을 살았더라. 그럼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해 보죠. 우리 스스로에게 평안한 삶, 우리가 봤을 때 길게 아무 일도 없어 보이는 삶은 우리에게 결국에 축복일까요? 아니면 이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어떤 올가미가 되는 걸까요? 우리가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다르지 않겠습니까? 새로운 세대 가운데 있었던 가장 큰 일이 뭐냐면 주님을 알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기억하지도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지도 못했다는 의미를 이렇게 읽으면 훨씬 마음에 와서 닿을 거예요. 머리에서 알고 있었지만 정작 그들에게 어려움이 닥쳤을 때 자신들이 알고 있었던 지식과 알고 있었던 일들이 자기에게 닥친 어려움들을 이길 만한 힘이 되지 못했다.
이게 맞지 않겠습니까? 자기들 삶에서 여전히 저 기념물이 보이고 하나님과 함께했던 약속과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는 알았지만 그런 모든 일들이 정작 자기들이 어려움을 경험하고 자기의 삶에 전쟁과도 같은 삶을 마주하게 됐을 때 그들을 움직이게 하거나 지탱하게 하거나 혹은 승리하게 하도록 하는 힘이 되지는 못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우리에게 더 맞겠죠. 새로운 세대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간절한 기도와 함께 우리 스스로도 깨어있는 부분 있어야 할 부분이 있겠다고 싶었어요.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생각할 때 하나님 평안하게 하여 주십시오, 아무 일도 없게 해주십시오라고 우리가 부모이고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기도해야겠지만, 그렇게 기도하는 게 나쁘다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기도해야겠지만, 근데 우리가 한편에 그렇게 하나님 이런 여러 일들에 순적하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과 다음 세대를 지켜주십시오라고 당연히 간절히 기도하면서 동시에 우리 아이들이 겪게 되는 일들 가운데 자연스럽거나 혹은 안타까운 여러 일들 앞에 마주하게 될 때 우리가 명심하고 믿음으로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이 일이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하나님 놀랍게 경험하고 부모 혹은 우리를 통해서 들어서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 이 시기에 우리 자녀들을, 우리 다음 세대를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을 자신들의 고백으로 알아서 하나님 경험하게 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이들을 위해서 일부러 어려움을 달라고 기도하지는 것은 정상적이지 않겠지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자녀들을 혹시 그 시기를, 그런 상황을 우리가 보게 되고 알게 될 때 우리의 은밀하면서도 강력한 영적인 중심과 초점을 맞춰야 될 때가 무엇이냐면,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들어서 아니라 알아서 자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그게 중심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우리도 가만 생각해 보면서 우리도 믿음 생활을 한 순간이 아닌 과정으로 보고 나면 어떤 아이러니가 생기냐면, 어느 순간에 우리도 믿음에 대한 소문과 지식에만 머물러 있는 새로운 세대처럼 살아가는 경우들이 우리 자신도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건 다음 세대만의 일이 아니라 우리 자신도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 자신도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경험하여 믿음의 1세대가 되기를 자처하기보다, 아유 좀 그냥 다른 분들 열심히 하시는데 이 선에서 내가 이것을 경험하는 자리에, 순종하는 자리에 가 있기보다, 아 이건 그냥 내가 좀 같이 좀 이런 일들을 이렇게 보게 되길 원한다. 이런 자리가 좋은 자리만은 아닙니다. 삶의 휴식과 이런 일들이 있겠지만, 근데 여러분 지나고 나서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땅의 주인, 그 땅의 열매의 주인, 소유물을 갖고 있는 사람은 누구? 그 땅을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고 피를 흘렸던 사람.
그 사람이 주인이고 그 사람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 땅의 주인인 것이죠. 우리는 대가 없이 희생 없이 그렇게 그냥 낼름낼름 얻는 것에 익숙해지려고 합니다. 은혜 너무 좋고 저는 거의 날마다 기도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합니다. 왜? 제 능력과 제 상황에 안 되는 일들이 너무 많은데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신 것이 대부분이니까 그게 은혜라고 싶지만, 그런데 여러분, 은혜가 우리가 봤을 때 이거 은혜가 아닌 것 같아, 어려운 순간인 것 같아 라고 생각할 때조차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을 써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주님께 이런 순종과 마음이 주님이 우리를 훈련하시는 시간이 되는, 우리가 믿음의 1세대로 계속 살아가게 되는 순종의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여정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 제 마음속에 이런 깨달음이 있었어요. 아, 순종이 믿음의 1세대로 살아가게 되는 비결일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날마다 구름 따라서 순종해 나가는 삶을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날마다 싸웠던 게 아니고 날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따라가는 순종을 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전쟁을 만나게 된 날도 있었던 거예요. 날마다 구름 따라가는 삶인데 그 어느 날은 전쟁을 하게 되는 날도 있었던 거예요. 어느 날은 길 때문에 불평하게 된 날도 있었어요. 길 때문에 불평하게 된 날, 자리를 떠서 이동하게 된 날도 분명히 구름 때문에 그 길을 가게 된 길이었는데 그 길이 너무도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내 앞에 있는 일은 불행이고 어려움이었습니다. 불뱀을 만났던 날도 역시 그랬을 겁니다. 불뱀을 만났던 그날도 하나님께서 구름을 뜨게 하시고 구름대로 이렇게 흘러가게 한 그날이었어요. 그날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불뱀 만났어요. 여러분, 그날 아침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 먹었습니다. 아말렉 사람과 만났을 때 뒤에 후미에 쳐들어와서 후미에 따라오던 연약한 사람들이 다 죽었을 때에도, 전쟁에 피해를 받았을 때에도 그날도 구름 따라서 이동하던 날이었어요. 가물고 물이 없어서, 구름 따라서 물이 없어서 너무 힘들다라고 이야기할 때에도 그날도 구름을 따라 보니 이동하지 않아서 가물고 막 하나님께서 반석을 깨서 물을 먹이실 만큼 물이 다 떨어지는 순간, 그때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이 뜨지 않아서 그렇게 힘들고 가물어지는 그 땅 한가운데 있었을 때였다는 거예요. 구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것에 하루하루 순종해 갔는데 그 모든 일들이 가만 보면 구름 따라가는 일에 순종했더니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통로였다는 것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구하고 이 새벽 예배 시간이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주님의 뜻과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고 알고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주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1세대가 되게 해주십시오. 오늘 우리가 가뭄을 만나, 오늘 우리가 전쟁을 만나, 오늘 우리가 두려워하고 어려운 상황들을 만나, 그래서 우리가 힘듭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동시에 오늘 우리의 기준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믿음의 순종을 따라서 더듬어도 주님과 함께 한 걸음 내딛는 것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를 믿음의 1세대와 하나님을 들어서가 아니라 마음으로 알아서 경험으로 아는 사람으로 쓰시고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 우리가 믿고 따르고 싶습니다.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고 싶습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는데, 믿음의 1세대가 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하신 은혜와 주의 마음을 저들이 붙잡았다. 주님, 우리가 믿음의 1세대가 있었던 때처럼 믿음의 1세대처럼 결정하고 순종하게 하여 주십시오. 또 믿음의 1세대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게 두 번째이기도 한데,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순종의 자리에서 순종하며 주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십시오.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를 이끌어 주셨던 삶의 경험을 온전히 붙잡고 일어서게 해달라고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 이끌어 주셨던 삶의 경험이 있고 간증이 있고 고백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셨던 대로 그 삶의 경험을 온전히 붙잡고 우리를 먹이셨던 그 주님이 지금도 먹이시고 일으켜 주시고 일어서게 하여 주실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주의 마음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